두 남녀는 첫 데이트 중이었습니다. 내성적인 성격인 둘은 먼저 말을 걸기 부끄러워 정적만 흘렀고 여자는 도망치고 싶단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긴 침묵 끝에 남자가 조심스럽게 종업원을 불렀습니다.
커피에 소금을 좀 주시겠어요?
카페 안의 사람들이 모두 이상한 눈으로 쳐다봤습니다. 그러자 남자는 더 긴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남자는 정말 커피에 소금을 넣어 마셨습니다. 여자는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왜 커피에 소금을 넣는 거예요?
그는 목을 가다듬고 대답하였습니다.
어릴 적 바닷가 근처에 살았어요. 바다에서 노는 걸 참 좋아했죠. 짠 바닷물 맛이 전 좋았어요. 그래서 이 커피 맛이 그 시절을 떠올리게 해요.
이야기를 하는 그의 눈에 눈물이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말에 여자는 깊이 감동받았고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이 남자, 가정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겠구나. 그녀는 그렇게 그에게 호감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이후 둘의 만남은 계속되었고 결혼하여 예쁜 딸까지 가지게 되었습니다. 둘은 너무나도 행복했고 여자는 매일 아침 남편을 위해 소금커피를 내렸습니다. 그가 좋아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사십 년이 지난 어느 날 남편이 먼저 세상을 떠났고 아내는 남편이 남긴 편지 한 통을 발견했습니다.
여보, 미안해요. 내가 평생 당신에게 거짓말한 게 하나 있어요. 그건 바로 소금 커피예요. 우리 처음 만난 날 기억하죠? 너무 긴장해서 설탕을 소금이라고 말해버렸어요. 바꾸기엔 너무 창피해서 그냥 마셨어요. 그게 우리의 대화 시작이 될 줄 몰랐어요. 몇 번이고 말하려 했지만 당신을 잃을까봐 겁났어요. 이제는 진실을 말해줄게요. 사실 소금커피 정말 싫었어요. 참 이상한 맛이었어요. 하지만 당신과 함께한 삶이 내 인생 최고의 선택이었어요. 만약 다시 태어난다면 또 당신과 함께 하고 싶어요. 짠 커피를 또 마셔야 하더라도요.
그녀는 편지를 읽으며 눈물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옆에 있던 딸아이가 물었습니다.
엄마, 짠 커피는 어떤 맛이었어?
그녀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달콤했어.